다음으로 살펴볼 문법은 그 디티디에 관련된 문법인데요. 그 앞서서 우리가 엑스엠엘의 기초적인 문법을 살펴봤는데, 그 제가 제일 앞에서 설명을 드릴 때 여기 엑스엠엘은 well-formed하고 valid하게 만들어져야 있는, 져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었죠. 그 well-formed라는 것은 엑스엠엘로만 구성을 해도 폼을 잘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 태그의 시작과 끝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끝 태그를 항상 기재해주고, 그 다음에 그 element 이름에는 공백 없고 뭐 등등등 그러한 규칙들만 맞춰주시게 되면 well-formed, 어, 잘 구성된 문서다 라고 하지만, 실제 validation이 체크되면서 어, 이 문서가 제대로 되어 있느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뭐가 존재하고 있어야 되냐면 바로 디티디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어야 됩니다. 디티디나 아니면 스키마가 존재하고 있어야 되겠죠. 어, 쉽게 얘기하면 그 두 번째 예제를 한번 만들어 봤을 때, 음, 자, 두 번째 문서를 만들 때 제가 여기에다가 뭐 doctype을 적고 어, persons라고 한번 에, 자, 이렇게 문서를 구성했다라고 하면 지금 이 문서는 well-formed한 문서입니다. 물론 얘를 표현할 때 XML style sheet와 같이 어떠, 어떠한 식으로 표현하라 라는 내용은 없지만 이 문서 자체만으로는 그, 아, 잘 구성되어 있는 문서다. 사실은 얘가 빠져도 잘 구성되어 있는 문서입니다. 이렇게만 구성을 해도 어, 잘 구성되어 있는 문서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얘가 well-formed 한지 안 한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우선 well-formed 하다라는 것을 체크를 하기 위해서 root 태그가 persons가 맞냐 라는 것을 기재하기 위해서 우리가 doctype 같은 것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persons 안에는 person이라는 태그를 쓰는 게 맞니 아니니 라고 물, 어, 이제 물어봤을 때는 거기에 대한 어떤 해답이 없죠. 그게 어디에 있냐면 persons 안에는 뭐 person이라는 태그들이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습니다. person 안에는 name이라는 태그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name이라는 태그 안에는 어, 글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이러한 식으로 연결을 시켜준 이제 이제 적어놨을 때 그 내용들을 정의하는 문서가 바로 디티디라는 문서입니다. Document type에 대한 definition이죠. 그래서 이러한 문서하고 연결을 시켜서 이 문서를 읽어봤을 때 아, 요렇게 적는 게 맞구나 라는 것이 정확하게 표현이 된다라면 그 문서 자체는 바로 이제 well-formed 하면서 valid한 문서가 되어버리는 거죠. 자, 지금은 하단에 보시면 오류가 보이실 겁니다. File not found. 다시 말하면 이 파일을 찾을 수 없다라는 오류인데요. 얘를 만약에 지금 현재 삭제를 했을 때는 파일을 읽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그 오류 메시지는 없어집니다. 없어지는데 얘를 어, well-formed 하긴 하지만 valid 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디티디라는 부분은 바로 얘가 well-formed 하기도 하면서 valid 한지를 체크하는 거고요. 이렇게 well-formed와 valid를 체크하는 것이 이제 well, well-formedness라고 하는 것을 체크하고 얘가 이제 valid 한지를 체크할 수 있도록 validation을 같이 걸어서 표시를 해줄 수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Oxygen 엑스엠엘을 설치한 이유가 바로 well-formed하고 valid 한지를 체크하기 위한 형태로 어, 그 형태를 만들기 위한 거였고요. 지금부터는 valid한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티디는 Document Type Definition 이라는 뜻이고요. XML 문서에서 사용하는 모든 구문에 대하여 정의를 내리는 문서입니다. 즉, 태그 언어를 만들고 각 태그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의하는 문서죠. 어, 태그에 대해서 명확한 정의를 위해서는 사실은 스키마를 사용합니다. 요 스키마는 우리가 DTD 문법 다 배우고 나서 요 예제도 우리가 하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예제까지 다 만들고 난 이후에 이제 스키마로 넘어가서 학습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요즘은 디티디보다는 스키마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유는 스키마 파트에서 설명드릴게요. 어, 디티디의 사용 형식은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내부 DTD. 만약에 standalone을 yes로 표현 이제 하시게 된다라면 여기에 document type을 정의하실 때 DTD 정의부를 여기에다가 바로 놓을 수가 있는 거죠. 바로 놓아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 디티디에 대한 내용부를 적고 그 다음 밑에 태그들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외부 디티디를 사용할 때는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시스템이나 public 식별자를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문서의 명을, 다시 말하면 이 XML 문서를 해석할 DTD 문서를 지정하는 거죠. 그때는 혼자서는 동작할 수 없기 때문에 standalone의 값은 no 값이 됩니다. 앞서서 보신 부분이죠. 자, DTD 코드의 내용은 어, 처리 지침, 다시 말하면 processing 어, instruction이라고 하는 처리 지침을 넣는 부분이 들어가고요. 다음에 텍스트 선언, 이건 외부 디티디에만 해당하는 건데 이제 텍스트에 대한 선언, 그 다음에 주석과 공백, 뭐 이러한 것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element를 선언하고 속성을 선언하고 entity를 선언하고 parameter entity 참조를 넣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다 각각을 이제 학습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notation을 선언할 수 있고 conditional section을 선언할 수 있는데 여기서 아래로 가면 갈수록 뭐 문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될 부분, 학습하셔야 될 부분이 생겨나게 되는 건데요. 일단 전체적인 구성은 이렇다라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글자들만 봤을 때는 직접 이해하실 때는 조금 어려우실 테니까요. 어, 우선 DTD 문서에서의 element 선언은 어, 느낌표, 꺽쇠 느낌표로 시작해서 element라고 기재를 합니다. 그래서 element 이름을 적고 컨텐츠 유형을 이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다시 말하면 이 element, 이 태그 사이에는 이러한 컨텐츠 유형이 와야 한다 라는 것을 이제 나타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element 이 컨텐츠 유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냐라면 컨텐츠 유형은 well-formed와 valid한 문서 비교 예시를 이제 작성을 해볼 텐데요. 어, 샵 PC 데이터, 일반 캐릭터 데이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내용부에 일반 문자열이 온다는 뜻인데 꺽쇠 느낌표 element, element 이름이 오고 요 element에는 샵 PC 데이터 이러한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자식 element 목록이 올 수 있습니다. 내용부에 그 예를 들어 person이라는 태그에 자식 element인 name, 뭐 아니면 first name, last name 뭐 이러한 것이 왔을 때 그 element가 순차적으로 요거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뭐가 오고 콤마, 그 다음에 뭐가 오고 이러한 식으로 나열형으로 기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특별한 element의 내용부가 없다라면 빈 element를 선언할 때 우리 br 태그 같은 거죠. 그럴 때는 empty라는 것을 넣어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어, mixed의 경우에는 내용부의 일반 이름과 자식 element가 섞여서 오도록 뭐 이렇게 이제 or라는 표현식을 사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때는 별표나 혹은 플러스나 아니면 뭐 일, 제로 뭐 이러한 것들, 뭐 제로는 안 적어도 무조건 이제 제로는 안 적으면 없는 거니까 empty가 되는 거고요. 일을 적게 되면 그 뭐죠? 무조건 하나만 오는 거. 근데 여기에 영이나 일은 적지 않고 별표 혹은 플러스만 기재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별표를 적게 되면 영 개 이상이 되는 거고 플러스를 적게 되면 한 개 이상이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죠. 어, 이거 예제로 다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음에 any라는 부분은 내용부의 어떤 유형이든 모두 올 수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고 element 이름 뒤에 any라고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요 기초적인 내용만 가지고 우리가 앞서서 그 예시를 한번 작성해 보자고 했었잖아요. 엑스엠엘과 디티디를 만들어서 예시를 작성하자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작성하면서 살짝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second라고 하는 그 샘플을 만들었었고 second 샘플에 대한 DTD 파일을 하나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밑에 뭐 파일을 찾을 수 없다라고 떠 있는데 일단 작성 후에 chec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DTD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디티디는 어, second second underbar sample 닷 디티디 파일.
자, DTD 파일도 역시 마찬가지 XML 문법의 규칙을 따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었고요. 디티디에는 어떠한 문자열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디폴트로 유티에프 팔이라고 선언이 되어 있네요. 요거하고 뭐 거의 비슷하죠. 디폴트가 유티에프 팔. 자, 그러면 일단 persons라는 것은 서로 간에 이렇게 같이 맞추었습니다. 그럼 persons 안에는 뭐가 옵니까? person들이 올 수가 있겠죠. person들이 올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선언을 한번 해볼게요. 방금 전에 element는 어떻게 선언해야 된다 라고 했냐면 꺽쇠 느낌표 element, element 이런 거야. 콘텐츠 유형이 온다 그랬죠. 그래서 꺽쇠 느낌표 element, element하고 element 이름은 person, persons 라고 하는 놈이 첫 번째로 나타나게 되겠네요. 자, persons라는 놈이 나타났으니까 이 속에 person, person이 지금 하나만 왔나요? 여러 개가 왔나요? 만약에 person 하나만 온다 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어, 자식 element가 오는데 괄호 열고 자식 element들을 쫙 나열하면 된다 그랬죠. 근데 지금 여기에 얘한테 올 수 있는 것은 person, person이 올 수 있는데 person, 콤마 또 person이 올 수 있다. 뭐 이러한 식으로 기재를 하시면 딱 두 개만 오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에 사람들을 적겠다고 했으니까 얘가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개가 이제 여러 개의 내용이 이렇게 표시되어서 올 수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person이라고 하는 자식 태그가 여러 개 올 수 있다. 뭐 한 개 이상 반드시 오겠죠. 그래서 플러스라고 딱 기재를 하시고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person 하나, person 두 개, person 세 개 이러한 식으로 여러 개가 올 수 있다는 표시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다음에 person 다음에는 뭐가 오게 돼 있습니까? name이라는 것이 오게 돼 있죠. 그러면 person 다음에는 name이라는 태그가 옵니다. person 다음에는 name이라는 태그가 옵니다. person 다음에는 name이라는 태그가 옵니다. 그래서 세 가지가 동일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element person이라는 것 다음에는 name이라는 태그가 <clears throat> 딱 하나만 오는 거죠. 하나만 올 때는 영 개 이상 여러 개가 올 때는 별표, 하나 이상 여러 개가 올 때는 플러스, 한 개만 딱 올 때는 이렇게 name이라고 기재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얘에 대해서 한번 validation 체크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 우선 well-formed를 체크를 해보면 어, document is, 아, 여기 글자가 좀 작은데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음, valid를 체크를 해보면 지금 표현이 나타나는 영역이 음, file not found가 떴네요.
아, 이거는 아까 앞쪽에 있던 거였고, 이것도 일단 오류를 없애기 위해서는 first underbar 디티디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second sample validation 체크를 하고 음, first underbar sample 점 디티디를 찾을 수 없다. First sample 엑스에이치티엠엘은 delete 시키고요. <clears throat> HTML delete first first sample XML 안에 디티디가 있긴 한데 이 DTD 문법이 지금 안 맞으니까 일단은 주석 처리를 해버리죠. 그러면 자, 그럼 일단 오류를 없앤 상태에서 지금 checking을 하는 겁니다. 자, 해서 우선 valid 하냐라고 물으니까 document는 이제 그 well-formed다. 여기 지금 마우스 올려보니까 document is well-formed 라고 떴죠. 자, 그러면 well-formed인 문서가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document well-formed is well-formed 라고 떴고요. 자, 이제 valid 한지를 한번 체크해 볼까요? validation 체크를 해보면 에러가 세 개 났네요. name. 자, name 태그에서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볼까요? 자, name이라는 태그에 대해서 에러가 발생했는데 name must, 아, 지금 name까지는 맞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디에서 name까지는 맞냐면 persons 안에 person은 여러 개 올 수 있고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person 안에는 name만 올 수 있는데 name 안에 뭐가 올 수 있느냐? 지금 이게 결정되지 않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정하셔야 되는 것은 name이라는 이 태그에는 PC 데이터가 일반 문자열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일반 문자열이 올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선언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선언해 두고 다시 한번 well-formed 체크해 볼까요? 자, well-formed 체크하면 어, well-formed다. Validation 체크를 해보면 document is valid, document가 맞다 라는 식으로 표시가 되어서 나타나게 되네요. 자, 이렇게 표시되었으면 얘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볼까요? 예. 위치가 어디냐면 저한테는 여기니까 바로 문서를 여시면 됩니다. 얘는 서버를 뭐 띄워서 표시하고 이럴 필요는 따로 없고요.
해서 엑스엠엘을 표시를 해보게 되면 name은 <clears throat> 어, first군요. second를 테스트해야 되겠죠. 자, 하시게 되면 XML 파일이 나타날 때 지금 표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우리가 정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XML 태그 그대로가 나타난다 그랬죠. 그래서 persons라는 것이 나타나고 person 아래에는 name이라는 것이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이게 디폴트로 이제 표시가 되는 양식인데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표시하는 방법. 요게 바로 이제 첫 번째 엑스엠엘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테스트된 엑스엠엘은 여러 가지 문서의 형태로 변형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어, 뒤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style sheet하고 결합해서 사용하시면 단순하게 이렇게 트리 형태로 우리가 적었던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어떠한 그 뭐지 모양들을 꾸며서 표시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만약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선언 자체가 틀렸다라면 어떠한 식으로 표현이 될까요? 샵 피씨데이터라는 이 문법 자체를 없애, 없애보자고요. 없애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지금 적용이 안 됐네. 다른, 다른 걸로 해볼까요? validation 체크를 하고 out of index 오류가 발생했네요. 지금 웹상에서는 그 적용된 내용이 안 나타났어요. 원래는 저기 웹상에서도 오류가 발생했었어야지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정상적인 내용을 caching에 담아서 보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표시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제가 오류를 보여드리려고 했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거를 작성하다가 웹에 표시를 해봤는데 안 떴다 라고 하면 뭐가 문제가 있냐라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디티디와 엑스엠엘을 서로 못 맞춘, 못 맞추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류가 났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쉽게 정리를 하자면 XML 상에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태그들이 존재하고 있을 때 첫 번째 태그부터 첫 번째 태그 안쪽에 뭐가 있고 그 다음 뭐가 있고 이러한 식으로 checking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element, 아, 디티디를 구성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한 가지 더 넣어 볼까요? 어, 만약에 여기에 승현이라는 이름만 넣고 성을 넣기 위해서 어, last name, last name이라는 태그를 사용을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last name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valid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last name을 사용하고 우선 well-formed 해보면 폼은 맞습니다. 폼은 맞고요. 여기 validation 체크를 해보면 validation last name은 must be declared, last name은 반드시 정의되어야 한다 라는 거가 이렇게 뜨게 되네요. 자, 그럼 last name 한번 정의를 해볼까요? 그래서 뭐 얘보다 위에 있는데 순서는 뭐 그닥 중요하지 않습니다.
last name. 마이너스는 제가 쓸 수 있다 그랬죠? 해서 이렇게 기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well-formed와 valid 체크해 볼까요? well-formed, 오케이. valid를 체크를 해보면 역시 오류네요. 자, 이번에는 뭐가 오류냐면 unexpected element last name. 다시 말하면 그 여기에 지금 현재 매칭이 되어 있는 거는 person 안에 name만 매칭이 되어 있는데 name만 매칭되어 있는데 last name이 어디서 나왔냐? 뭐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우리가 잘못된 게 있죠. person 안에는 뭐가 처음에 나오고 last name이 먼저 나오고 콤마 그 다음에 name이 나와야 된다. 뭐 이러한 식으로 기재를 해서 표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well-formed 체크하고 well-formed는 어, well-formed, 다음에 validation 체크하면 is valid 라고 뜨는데 만약 얘가 어, 순서가 바뀌었어요. 순서가 바뀌면 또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name이 먼저 나오고 last name이 나중에 나온다 라고 하시게 되면 well-formed와 그 다음에 valid 한번 체크해 볼까요? well-formed냐? 어, well-formed네요. 자, 아래쪽을 계속 보시면 됩니다. 자, valid냐? 라고 체크해 보면 어, 지금 is valid 라고 떴는데 저장을 안 해서 그랬군요. 자, 저장을 하고 나서 well-formed냐? well-formed, valid냐? 어, valid라고 떠버리네요. 지금 이게 순차기 때문에 valid라고 뜨면 되지 않고 얘가 앞쪽으로 가야지 얘가 valid라고 떠야 되는데 잠시만요. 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name, last name 다음에 name이 와야 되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제 valid라고 떠서는 안 되는데 document is valid라고 떠버리네요. 지금 정확하게 checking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건 원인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되었을 때는 실제 어떻게 바꾸어 주셔야 되냐면 요 last name이라는 영역 자체를 name 다음으로 어, 콤마라고 되어 있는 건 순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고 이럴 때 well-formed와 valid 이렇게 떴어야지 정상적인 이제 형태의 표현이 될 건데요. 지금 현재는 뭐 때문인지 요걸 잘 인식을 못하네요. 요거는 일단 우리가 스키마 쪽에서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스키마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이게 시퀀스의 개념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표현을 해보았고요. 자, 다음으로 여기 보면 뭐 empty라든지 섞어 쓰는 거 요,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empty나 섞어 쓰는 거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어, empty 같은 경우 어, 어떤 게 empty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음, 뭐 br 태그 같은 것을 하나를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름 나오고 나서는 한 줄을 개행을 시키기 위해서 한 br 태그를 하나 적을 거야 라고 해서 하나를 만든다라면 자, 이 br 태그가 여기에 표현, 이제 표, 포함이 되어야 된다라는 요 사실 한 가지 하고, 그리고 br 태그 자체는 내용물을 담지 않기 때문에 empty의 속성을 가지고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표현할 수 있는 거는 비알이라는 태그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표현할 수 있고, element로서 비알이라는 태그는 empty, empty다 라고 하는 요 내용까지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를 validation 처리하고 그 다음에 아, 그 뭐지, well-formed 체크하고 valid 체크해보면 valid가 되더라 라는 거고요. 섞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음, 에, 뭐가 있을까요? 주소, address. 자, address라는 것을 표현을 하는데 이 안에는 어, 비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자열이 들어갈 수도 있다 라는 거 두 가지로 어, 아니지, 비어 있을 수도 있고 뭐 우편번호 우편번호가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에 어떠한 것은 예, post 우편번호가 일일일 다시 일일일 뭐 이렇게 들어갈 수, 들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우편번호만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떠한 거는 그 뭐죠? 주소만 주소만 이렇게 포함될 수도 있고, 또 어떠한 거는 이 두 가지가 다 혼용되어서 사용될 수도 있다 라고 한다라면, 자, 보시면 지금 요건 조금 복잡한 구성인데요. 첫 번째, address에는 post라고 하는 태그만 들어갈 수 있는 경우, 두 번째는 address 안에 문자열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 세 번째는 두 가지가 다 섞여 있을 수 있는 경우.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 현재 뭐 validation 체크를 해보면 validation은 맞겠, 아니, 그 well-formed는 맞겠죠. 근데 validation 체크를 해보면 다 틀리다고 나올 겁니다. 뭔가 뭐 address가 없다는 것부터가 시작이죠. 그래서 일단 address를 만들어 주자고요. 그래서 br 태그 뒤에 address, address라는 태그를 만들었네요. address 태그 만들고 한번 다시 또 validation 체크를 해보면 이제 address가 정의되어야 된다. address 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해서 이제 address 안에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적을까요? 자, address 안에는 그 태그만 조금 전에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post라는 태그만 들어간다 라고 정의를 하면 맞을까요? 자, post라는 거 다시 말하면 제리에 우리가 썼을 때 이 address 안에는 post라는 태그만 들어갔었죠. 그래서 well-formed하고 validation 체크해보면 또 에러가 났어요. 자, 무슨 에러가 났냐면 post를 정의해야 된다. 그럼 post 정의해 볼까요?
post는 샵 pc data. 일단 문자열입니다. 뭐 저기 숫자나 뭐 이런 구분이었기 때문에 해서 validation을 다시 한번 체크해보면 여전히 에러가 뜹니다. 자, 이번에는 어, 서울시라는 게 들어갔는데 왜 어디에? 그 address에 post가 들어가고 문자열이 들어간 것까지는 맞아요. 근데 다른 곳에 보니까 address에 문자열이 들어갔어요. 이건 좀 이상하죠? 그 다음에 어떠한 곳에는 post하고 문자열이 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문자열 열이 들어가거나 혹은 post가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로 구분을 할 때, 그럴 때는 어, 문자열이 들어가거나 혹은 or라는 표시를 사용합니다. 혹은 post가 들어가거나 뭐 이러한 식으로 표현을 해서 나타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아, 저기요를 안 써서 그렇구나. 이게 뭐 영 개 이상 들어갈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이거나 저거라고 표현할 때는 이거나 저거 한 개가 아니라 영 개 이상을 표시할 수 있는 이 별표를 표시해서 나타내어 줘야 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하게 되면 문자열이나 혹은 post, 그게 여러 가지 들어갈 수 있다. 이게 mixed 방식이었습니다. 보시면 이 mixed라는 곳에 문자열이나 이제 child 태그가 뭐 영 개 이상 들어갈 수 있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표현을 하시게 되면 실제 여기에서 이제 well-formed validation 체크하면 valid하다. 왜? 여기에는 post가 들어간 거고 요 아래쪽에는 문자열이 들어간 거고 요 아래쪽에는 post나 문자열이 영 개 이상 들어갔다. 한 개 이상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플러스라고 했죠. 그래서 한 개 이상을 표현할 때는 플러스라고 표시를 해서 역시 어 지금 플러스가 인식이 안 됐네요. 어, 음, 그건 checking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현재 valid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네요. 요 플러스하고 뭐 별표하고 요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바로 뒤에서 학습을 할 거니까 그때 제가 오류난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해서 나타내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신 이러한 형태의 뭐 문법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any는 아무거나 막을 수 있는 거. 그래서 any라고 선언해 놓으면 사실 나중에 괴로워집니다. 나중에 이 그 문서 유형 자체를 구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러한 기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요.